이제 이 문제 풀자. 집합 U는 X bar X는 1 이상 6 이하의 정수이고 두 부분집합 XY에 대하여 X 합집합 Y는 전체 집합이고 X 교집합 Y는 공집합이 성립한다. 역함수를 가지는 함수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해석해보자. 전체 집합 원소나열법으로 쓰면 1, 2, 3, 4, 5, 6 이렇게 된 거고 1, 2, 3, 4, 5, 6의 부분집합 중에서 X랑 Y를 선택했을 때 합하면 전체고 교집합이 없을 상황. 그런데 역함수도 존재해야 돼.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우리가 X 정의역 만들고 Y 공역 만들어 올 때 1대1 대응이 돼야 돼. 그래서 원소가 6개였어. 예를 들어 볼게. X는 1, 2, 3이라고 하자. 3개. Y는 4, 5, 6이겠지. 그러면 X의 원소도 3개, Y도 원소가 3개가 돼야지만, 그리고 참고로 합하면 1, 2, 3, 4, 5, 6 합집합 전체 됐고, 교집합 1, 2, 3, 4, 5, 6 겹쳐지는 거 없잖아. 공집합 됐고, 이제 하던 역함수 다시 얘기하자. 이렇게 돼야지만 X의 원소 하나씩 Y로 하나씩 대응될 수 있지. 예를 들어서 1은 5, 2는 4, 3은 6. 이런 상황의 그림이 1대1 대응이라고 하잖아. 왜? X의 다른 원소에 대하여 대응되는 함수 값들도 다르게 대응되고 있고, 이것만 만족하면 1대1 함수인데, 공역이 4, 5, 6, 치역도 4, 5, 6, 공역과 치역이 같지. 그러면 1대1 대응이야. 1대1 대응이 되면 역함수를 가질 수 있지. 왜? 이 그림 봐봐. 6은 어디로 대응돼? 3. 5는 어디로 대응돼? 1. 4는 2. 이렇게 대응되잖아. 그래서 이제 역함수까지 가지려면 이제 힌트 얻었어. X를 찾을 때 원소가 3개짜리를 찾아야 돼.
이제 x 선택하자. 1, 2, 3, 4, 5, 6 6개였지. 그러면 3개 잡아야 되니까 6, C, 3. 그러면 6 곱하기 5 곱하기 4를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누면 되니까 20개야. 그리고 그 각각 20개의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이 한 가지라고 하자. 한 가지 x 20가지 중에 1, 2, 3 이 한 가지라고 하고, 그러면 1, 2, 3이 4, 5, 6으로 대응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면 1이 대응되는 경우는 4, 5, 6 중에 있으니까 3, 세 가지 중에 선택하고 지금 그림은 5로 보낸 거야. 그러면 2가 선택되는 경우는 5 빼고 4나 6 두 군데로 가야 돼. 그런데 지금 그림은 4로 보낸 거야. 그러면 3은 이제 하나 남은 대로 가겠지. 그래서 6. 그러니까 한 가지 그림이 설정되면 함수의 개수는 6가지가 나와. 그런데 이렇게 한 가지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경우수가 20가지나 있었지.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20가지 곱하기 6, 그래서 120개가 답이야. 3번에 있습니다. 그리고 1대1 대응 역함수 개념 설명 강의 녹화해놨습니다. 궁금하시면 들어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기 바랍니다.